ฉันไม่ 우리 동네 아주머님들이 오시네요. 산책 나오셨네. 어 반갑습니다. 우리 연기랑 선생님 이렇게 오셨네요. 어, 제가 오시기 전에 노래를 들어봤거든요. 네. 너무나 목소리가 곱고 아름다워요. 근데 어디서 많이 듣는 가수 목소리 같더라고요. 아, 그렇죠 예. 네. 많이들 그렇게 얘기하시요 아, 그렇죠? 네. 잠깐, 우리 어르신들 잠깐, 잠깐만 와보세요. 잠깐, 안녕하세요. 잠깐, 인사 좀 하세요. 우리 가수님이시거든? 가수님. 안녕하세요. 이, 이 노래가 아니라 가수님이야. 들어봐, 이거, 노래. 이거, 너무 잘하지? 이, 이, 이 노래. 연기랑 가수님이라고. 봐 봐. 누려면 어 봐. 내 바람불어서 입으로 바람 들어가서 이런 거예요. 그누 누려면 해 봐. 아, 노래 우리 가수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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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한 가수님이셔. 수동을 방문했다니까? 아 그때 내가 어. 봤어, 봤어. 여기 여기 갔을 때. 봤어. 봤대. 네. <laughs> 대비해서 <다> 오셨어요? <laughs> 아니, 여 왔었잖아. 아, 여 <laughs> 아, <요거> 왔었나? <laughs> 아니요. 저 커피 숍에해 왔었지. 어, 어. 제가? 예. 네. 어. 아, 그래 그러, 그러나 봐. <웃음> 아니야. <웃음> <웃음> 아, 우리 우리 어르신들. 저기 운수일리 어르신데 아침마당 아침마당 어. 보셔요? 네. 네, 네. 아침마당에 아침 있다가 계속 지금 어. 나오는데 도래자랑 이렇게 그것도고 노래가 좋아해서 노래가 좋아해서아 네. 아, 노래가 좋아서어아 어. 아침마당에 계속 어. 나오는 거라고 가수들이 수도 수이 너무 네. 수이 너무 유명하다고 보신 거야 네. 시화전 한다고 수동이 좋다고 어. 시화전이 유명하거든 그래서 어. 왔어요 러분들 어. 건강하세요. 네. 네. 아, 들어가셔. 네. 네. 야, 자, 우리 참 침입니까? 수동은 좋은 게 뭐냐면 네. 음다 동네들이. 네. 어 제가 거의 다 알아요. 여기 네. 사람들 정말. <laughs> 얼마나 오는데, 되셨죠? 언제 온지가 한 13년 됐어요. 아. 아 그래가지고 정말. 지역 주민이시네. 그럼. 렇 도시 도농 아, 네. 도농, 도농 네. 도시농촌이라고거든요. 하 네. 지금 오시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 같죠. 네. 굉장히 가까워요. 그리고 올해 이제 고속도로가 개통이 네. 되고 12월 달에 네. 또 저쪽에 네. 도로가 7월달에 개통되거든요. 아. 사육기좋는 곳이에요. 음. 일단 이렇게 수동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네. 오셨으니까 네, 네. 네, 오늘 여기는 어떻게 되십니까? 본인 아. 소개 좀해 주시겠습니까? 네, 저는 발라트로 뜨다 연기랑 가수 매니저입니다. 어, 아, 매니저님? 드릴게요. 아, <laughs> 네. 매니저가 동생이시네 요 보니까. 네. 그럼 매니저님은 어, 어디세요 대기? 어, 같은 옆 동네 살아요. 아, 안성에 사시는 군요 네. 예, 저도 아는 분이 안성에서 비니하아스에서 네. 어, 강아지 큰 대형견을 어, 열몇 마리 키우는 분이 있어. 음. 안성에 서 안성은 동네가 즐지요 질근... 네, 안성에 있더라고. 어. 비닐하우스에 크게 가지고 대형 견망 키우는 그것도 여성분이 계셔. 네네. 네. 막, 짐승을 많이 좋아하시고 이렇게 네네. 마침 오셨으니까. 네. 네 에... 그냥 아까 저거 너무 짧은 거 같고 음. 좋은 목소리로 네. 그냥 하얀 고무신 우리 혜성 스님께 한번 낭수 한번 해주실래요? 그러니까. 음. 목소리 좀 낭낭한 소리 크게 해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얀 고무신 해성 스님 처음처럼 하얀 마음 찾아서 모나먼 길을 걷고 또 걷는다 땀과 눈물로 찌들 때 마음으로 어내며 끝없는 길을 걷고 또 걷는다 혼자 가는 외로움 빗물에 스며드는 험난한 익힘, 알빛으로 꿰민 꿰매어 맷돌 위에 놓으니 바람에 낙엽한 잎 들어앉는다. 깊은 밤 지새우며 가슴속을 떠나지 못하는 함진지함독심을 살포시 내려놓는다. 참 좋네요. 좋죠. 네. 아 어떻게 지금 시 시는 쓰고 셨나요? 어 시는 시라고 할 수는 없고요. 저 음. 등재를 안 했고 음. 늘 글은 쓰죠. 더그 글은 쓰시고 감사의 일기도 계속 쓰고 있고요. 쓰고. 네, 음. 글은 좋아합니다. 글은 좋아하고 항상 아 이번에 또 오셨으니까 이번 기회로 시도 한번 쓰셔가지고또 수동의 네, 시화전2 회째 하고 있거든요. 또, 네. 있거든, 네, 또 네. 매년 하고요 하니까 한번 또. 어, 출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먼 네. 걸음 하셨으니까. 네, 네. 어, 한세분 정도만. 왜냐면 여기 방송된 것은 500명 넘는 시인들이 다 그쵸. 단톡방에서 그쵸. 아마 아, 네, 네. 거기 올려 놓을 거거든요. 네. 아마 굉장히 고마워할 겁니다. 자, 좋은 만남도 좋아요. 그죠? 예. 네. 네.